안녕하세요. 지난번 영상에서 에이아이 활용법과 요즘 핫한 사주를 안전하게 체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. 아직 못 보셨다면 꼭 한번 보세요. 에이아이 활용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. 오늘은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있는 챗지피티 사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처음 써보면 뭔가 대단한 인공지능 같으면서도 막상 어떻게 써야 할지 감이 안 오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래서 무료 버전으로 시작하는 방법부터 유료 버전까지 활용해서 효율을 높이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우선 처음이라면 무료 버전을 충분히 사용해보는 게 좋아요. 챗지피티가 어떤 방식으로 대답하는지, 내가 원하는 답을 얻으려면 어떻게 질문해야 하는지 직접 경험할 수 있거든요. 무료 버전도 간단한 질문이나 블로그 아이디어 정리, 오늘 저녁 뭐 먹을지 추천받는 것처럼 가벼운 용도로는 충분히 쓸만합니다. 다만 무료는 사용량이 많으면 모델이 바뀌어서 답변이 조금 단순해지거나 속도가 느려지는 경우가 있어요. 한두 번 정도는 괜찮지만 오래 쓰다 보면 대답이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때도 있죠. 그렇다고 해서 못 쓰는 건 아니고 잠깐씩 사용하는 사람에게는 여전히 무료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챗지피티를 잘 쓰는 비결은 질문을 잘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유튜브 스크립트 만들어줘라고만 하면 너무 일반적인 답이 나올 수 있어요. 하지만 삼 분짜리 유튜브 스크립트, 톤은 친근하고 예시도 한두 개 넣어서 만들어줘라고 구체적으로 말하면 훨씬 내가 원하는 답변에 가깝게 나옵니다. 또 처음 나온 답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넘어가지 말고 다시 요청해보세요. 조금 더 쉽게 풀어줘. 블로그 글 느낌으로 바꿔줘. 더 짧게 요약해줘. 이런 식으로 계속 대화하면서 원하는 스타일로 맞출 수 있어요. 이게 챗지피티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. 대화를 이어갈수록 점점 나만의 비서처럼 변해갑니다. 물론 백 퍼센트 완벽하지는 않아요. 저도 한 번은 백화점 안에 있는 매장 위치를 물어봤는데 층수를 잘못 알려준 적이 있었어요. 그리고 한국 전통 음식이나 고궁 같은 건 설명이 잘못 나올 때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중요한 정보는 꼭 다시 한번 확인하고 챗지피티의 답변은 참고용으로 활용하는 게 좋아요. 아이디어를 정리하거나 초안을 만드는 데 활용하고 최종 확인은 사람이 직접 하는 방식이 가장 안전합니다. 무료 버전에 익숙해지면 유료 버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유료 버전은 최신 모델을 바로 쓸 수 있고 답변 속도도 훨씬 빠릅니다. 긴 글쓰기나 복잡한 요청도 안정적으로 처리해줘서 업무용으로 쓰기 좋아요. 특히 자주 쓰는 질문이나 요청을 프롬프트로 저장해두고 필요할 때 바로 불러올 수 있는 기능이 정말 편리합니다.
예를 들어 블로그용 맛집 리뷰글, 천자, 따뜻한 톤으로 작성 같은 프롬프트를 미리 저장해두면 매번 다시 입력할 필요 없이 클릭 한 번으로 바로 결과를 받을 수 있죠. 이렇게 하면 같은 톤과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어서 결과물의 질도 높아지고 시간도 정말 많이 절약됩니다. 결국 가장 좋은 방법은 무료로 충분히 사용해서 감을 익히고 내가 어떤 방식으로 활용하고 싶은지 명확해지면 그때 유료로 업그레이드해서 더 빠르고 더 안정적인 모델과 추가 기능을 활용하는 거예요. 이렇게 단계적으로 접근하면 시간과 비용을 모두 아낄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알찬 정보로 찾아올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